장까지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부터 십육 장, 그리고 시편 이 편입니다. 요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스스로 나는 뭐뭐뭐다라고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밝히시는 비유들이 일곱 개 정도 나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는 생명의 떡이고, 나는 세상의 빛이고, 나는 양의 문이다, 선한 목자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늘 십사 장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말씀이 있죠. 십오 장에서는 나는 포도나무다, 너희는 어, 어, 가지다 이런 말씀들을 예수님 하셨고요. 이 말씀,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자기 스스로가 예수님의 정체성을 쉬운 비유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십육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떠나시온 이후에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이다. 가지 마십시오라고 말하고 있지만 떠나셔야, 예수님이 가셔야 그 성령이 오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원리를 정확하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자, 십사 장부터 십육 장까지를 함께 읽겠습니다.
제십사 장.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가룟인 아닌 유다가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자기를 우리에게는 나타내시고 세상에는 아니하려 하시나이까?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내 말을 지키지 아니하나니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니라. 내가 아직 너희와 함께 있어서 이 말을 너희에게 하였거니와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더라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라. 이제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말한 것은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라. 이후에는 내가 너희와 말을 많이 하지 아니하리니 이 세상의 임금이 오겠음이라. 그러나 그는 내게 관계할 것이 없으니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아멘.
제십오 장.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릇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시느니라. 너희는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여졌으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노니 내가 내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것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택하였기 때문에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하였은즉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것이라. 그러나 사람들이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하리니 이는 나를 보내신 이를 알지 못함이라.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 죄를 핑계할 수 없느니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또 내 아버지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아무도 못한 일을 그들 중에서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으려니와 지금은 그들이 나와 내 아버지를 보았고 또 미워하였도다. 그러나 이는 그들의 율법에 기록된 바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미워하였다 한 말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증언하느니라.
아멘.
제십육 장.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실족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사람들이 너희를 출교할 뿐 아니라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라 하리라. 그들이 이런 일을 할 것은 아버지와 나를 알지 못함이라. 오직 너희에게 이 말을 한 것은 너희로 그때를 당하면 내가 너희에게 말한 이것을 기억나게 하려 함이요 처음부터 이 말을 하지 아니한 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었음이라. 지금 내가 나를 보내신 이에게로 가는데 너희 중에서 나더러 어디로 가는지 묻는 자가 없고 도리어 내가 이 말을 함으로 너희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조금 있으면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노라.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지금은 너희가 근심하나 내가 다시 너희를 보리니 너희 마음이 기쁠 것이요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것을 비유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는 비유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줄을 믿었으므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라. 내가 <clears throat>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유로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부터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옵나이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제이 편.
어찌하여 이방 나라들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헛된 일을 꾸미는가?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하며 우리가 그들의 맨 것을 끊고 그의 결박을 벗어버리자 하는도다. 하늘에 계신 이가 웃으심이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리로다. 그때 분을 발하며 진노하사 그들을 놀라게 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예, 가끔 음, 부흥회가 있으니 좋은 모임이 있으니 참석하십시오. 혹은 수련회가 있으니 같이 가십시다. 이렇게 권면할 때 어, 거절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유는 수련회를 갔다 오거나 부흥회 참석하거나 그때는 좋은데 갔다 오고 나면 도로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싫다는 겁니다. 어차피 이해되시죠? 무슨 말씀인지. 어차피 내가 다시 그 자리에 있을 건데 거기 가나 안 가나 똑같다는 겁니다. 아주 이상한 논리죠. 그래서 거절하는 분들이 가끔 있습니다. 예전에 청년들을 지도할 때도 수련회 가자, 뭐 선교 가자 이렇게 말하면 갔다 와서 뭐 가, 갔다 가기 전이나 갔다 와서는 똑같은데 뭐 하러 갑니까? 이렇게 이제 가기 싫은 것을 이제 핑계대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자기 비, 정체성의 비유, 나는 뭐뭐다, 에고 에이미라고 하는 것들을 계속 본, 보는 중인데요. 십사 장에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 그러셨고요. 십오 장에서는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결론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이 이야기는 예, 포도나무가, 포도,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는 것이고, 그 가지에서, 그 포도나무에서 떨어지면 말라버리고 열매를 맺지 못하고 말라버리고 결국 사람들이 주워다가 불쏘시개로 쓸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고 예수님 안에 붙어 있으면 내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내 안에 거하는 은혜가 있죠. 내가 그에게 붙어 있으면 그도 나에게 붙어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해서는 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면서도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주 좋아하죠. 하나님이 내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나도 그 안에 거해야 그도 내 안에 거하는 이 기본적인 원리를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내가 그 안에 거해야 그가 내 안에 거합니다. 또 그와 함께 거하게 되면 십오 장 칠 절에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랬습니다. 그와 내가 붙어 있어서 한 몸이 되기 때문에 내 소원이 그의 소원이 되는 것이고 또 그의 소원이 내 소원이 되는 것이죠. 기도 응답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기도 응답 받는 원리라고 어쩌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구하면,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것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있어지게 되는 또 축복 중에 하나입니다. 팔 절에는 열매를 많이 맺을 것이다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십오 장 팔 절이죠. 그러면 열매를 많이, 당연하죠. 신앙과 삶의 열매들을 당연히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포도나무로부터 영양분을 지속적으로 공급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열매를 많이 맺을 수밖에 없습니다. 또 팔 절 후반절에는 너희, 너희는 내 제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제자가 된다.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 우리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하게 되는 제자가 결국 무엇입니까, 여러분? 스승으로부터 받은 것, 스승으로부터 선생으로부터 배운 것, 이것을 그대로 따라하는 사람이 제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일들을 그대로 감당하는 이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사역에 제자로 쓰임받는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에 받게 되는 은혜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수련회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가야 되죠. 참석해야 됩니다. 왜입니까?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더라도, 다시 원위치에 온다, 오는 그런 마음이 들더라도 계속 붙어 있게 되면 결국은 여러분, 계속 붙어 있으면 열매도 많이 맺고 기도도 응답받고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는 축복을 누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오르락, 오르막길도 갈 수 있고 내리막길로 내달을 수도 있습니다. 올라갈 때도 있고 추락할 때도 있습니다만 결국 그 평균점을 계속 내다보면 결국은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상승 곡선을 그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해 있으면, 그래도 우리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특히 우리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부모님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제가 주일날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 그래도 붙어 있게 하십시오. 뭐 여기서 뭐, 뭐, 뭐 훈련을 어떻게 해받고 이런 것보다 그래도 교회에 올 수 있도록, 그래서 그래도 주일날은 예배드리는 날로 기억될 수 있도록, 그래도 그리스도 안에 붙어 있도록 훈련하고 연습하도록 해주시면 언젠가는 열매 맺습니다. 이렇게 제가 위로드린 적이 있는데요. 붙어 있게 되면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참 제자가 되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우리가 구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우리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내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내 안에 거하는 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기대하시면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수님은 포도나무시고 우리는 가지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가지는 그 나무에 붙어 있어야 영양을 공급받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말씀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포도나무 가지에 붙어있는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 오르막길을 걸을 때도 있고 내리막길로 치달을 때도 있지만 올라가고 내려갈 때가 우리 신앙의 많은 부분들을 그렇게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 붙어 있으면 결국 많은 열매를 맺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특별히 연말을 맞이하며 새해를 준비하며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는 올해도 남은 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그리고 돌아오는 맞이하게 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우리가 늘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래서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하게 맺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자녀들이 주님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포도나무 가지처럼 주님께 단단히 붙여있고 고정되어서 저들의 믿음과 신앙이 늘 성장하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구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주 앞에 상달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덧입혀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